네, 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건 여기 나와 있는 바운스 토큰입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우선 바운스 토큰이 지금 되게 강하게 한번 움직임을 만들어 줬어요. 아무래도 시장이 어려웠다. 시딱 시점에서 강하게 랠리포를쏜걸 봤었을 때 매수세가 굉장히 강력하게 지금 들어왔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기대해 볼 만한 상황인 건데 여기서 한 가지 지금 변수가 좀 생긴 상황이라서 이걸 좀 체크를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우선 그림 자체는 좋아요. 그림 자체 좋았고 그냥 쉽게 생각해서 시장 안 좋을 때 혼자서 단독 질주를 했다라는 점에서 매수세가 타 종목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많다, 압도적으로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는 같아요. 그래서 이 그림까지는 괜찮은데, 우선 어느 정도 상승이 좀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금 돌파를 만들어야 되는 자리가 결국에는 이제, 첫날봉의 고가권이자, 신고가로 넘어가는 지점이 이 자리죠. 그래서 이 5만원대 자리를 확실하게 제끼고 넘어갈 수 있느냐, 이제 이게 핵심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지점에서 이제부터 이걸 넘겨야 되는데, 여기서 넘기려면은 사실 중요한 게 뭐냐면, 이런 신고가 자리는 원래 잘안 줘요. 원래, 왜? 신곡가는 넘어만 가면은 여기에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다라는 게 뭐가 없어? 매물이 없다라는 거예요. 가본 적이 없잖아, 지금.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 매물이 쌓일 자리가 없단 말이에요. 그 말인 즉슨 던질 사람이 없다라는 얘기고. 던질 사람이 없으면 그냥 밟는 족족 쭉쭉 치는 진짜 그냥 아우토반이다. 자동차로 치면은 도로로 치면 그냥 뭐 시속을 200을 밟든 300을 밟든 500을 밟든 1000을 밟든 3000을 밟든 아무 상관이 없는 아우토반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발면 쪽쪽 나가는 자리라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기울이는 그런 자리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다 사람들이 알고 있어. 요즘 사람들 바보 아니에요. 옛날처럼 이렇게 요즘은 유튜브로 양방향이잖아요. 사람들이 막 원하는 것들 자기가 찾아서 보고 막할수 있는 시대잖아요. 옛날처럼 막뭐 경제 방송 TV 이런 것만 나와 가지고 어내 종목 언제 나오나. 이런 거 보는 시대 아니란 말이야. 자기가 찾고 싶은 거는 얼마든지 찾을 수 있는 정보화 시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옛날 같이 모르지 않아요. 누구 그냥 신곡가는 좋은 거구나. 엄청나게 기대할 수 있는 거구나. 요즘 사람들이 다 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 들이 어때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관심이 몰리다 보면 잡상인이 많이 끼겠죠 잡상인 우리 같은 사람들 말하는 거죠 일반 개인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올라갈 때 그럼 잡상인이 끼면 어떻게 돼 여기 완전 노다지 땅인데 자꾸 나눠 먹을 사람들만 늘어나면 중간에 다 각계전투하면서 자기 팔고 싶을 때 팔잖아 못 올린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이런 자리들은 보통 많이 흔들어준다 그래서 이런 신고가 자리가 돌파 전에 많이 흔들어주게 되는데 거기다가 더해서 이번에 잡상인이 좀 많이 꼈어요 보니까 지금 여기서 지금 거래량이 너무 많이 나왔단 말이야 거래량이 많 많이 나오는 건 절대 좋은 신호가 아니에요. 내가 보유하고 있는 시점에서 최소한 중요자리 돌파를 해야 될 때. 왜? 있는 힘 없는 힘을 다 갖다 끌어다 썼다라는 얘기고 거래량은 어차피 1대1로 교환이에요. 여기서 사람들이 산 사람도 있고 판 사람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관심도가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잡상에 꼈으면 나중에 산 사람은 산 사람인대로 올라갔었을 때 던지려는 물량들이 많이 나올 거라는 게 분명하고 판 사람들은 판 사람인대로 이미 팔았기 때문에 못 가려고 막고 있고 완전히 혼자 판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지점은 지금 바로 가긴 힘들다라고 솔직하게 보이고요. 나중에 돌파만 나오면 대박이지만 지금 좀 잡상인이 많이 낀 상황이 힘들다라고 보이고 여기서 최소한 가려면 이런 식으로 흔드는 작업을 꽤 오랜 기간 거친 다음에 보내든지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즉 보유하신 분들 물론 더우딩 하시는 거 괜찮아요. 솔직히 여기만 안 꺾이면 돼요. 이 가격으로 치면 요 33,500원만 안 뚫리면 상관은 없거든요. 더 홀딩 하셔도. 이게 나는 장기 파동 보겠다. 여기가 끊어져야 파동 끊기는 거기다 안 깨지는 선에서 홀딩 하시면 돼. 그러다가 넘어가면 신고 관리 가져가셔도 되는데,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사이즈가 작아 보이죠. 이게 절대 작지가 않아요. 이거 마이너스 2, 30%또 찍힌단 말이야. 여기가 지금 불안하다. 그리고 욕심이 지금 막좀나긴 하면서도 공포심도 자칫 난다. 이러다 끝나버리면 어떡하지? 이런 공포도 나신다. 이런 타입의 분들은 지금 자리가 딱 익절 절반 정도는 하기는. 아주 적절한 타이밍입니다. 최소 절반 정도 익절하시면서 리스크 관리는 리스크 관리대로 하시고 욕심은 욕심대로 여기 안 깨지는 선에서 홀딩 해보시면서 챙기시다가 넘어가주면 땡큐 하시면서 신고가 랠리 못 넘어가주면 정리 하시면서 마무리 짓고 나오시는 그런 관점으로 보시는 게 가장 베스트가 될것 같다라고 좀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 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이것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걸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타점 이 나올 수도 있고요. 뭐아니 혹시 이탈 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든지 뭐 아니면 목표감까지 도달하는 순간들이 올 수도 있고요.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 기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기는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 얘기는 제가 어떻게든 해 드려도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 지금 뭐 모조리 다 섭렵해서 말씀드리는 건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의 얘기가 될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보완을 해주려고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입니다. 그래서 같이 들어오셔 가지고 영상 병행을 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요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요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이걸 공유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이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이 이 양반이 이 말로만이 영상에서 써드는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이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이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때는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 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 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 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이것도 좀 보시고. 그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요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 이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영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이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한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 쪽으로 물리셔 가지고 막 들어오셔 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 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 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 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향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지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 줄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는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시향 브리핑 매일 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오. 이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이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으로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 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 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 니깐 요 같이 한번씩 들어 오셔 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 주시면 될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 방으로 돌려 놨었더니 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 내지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정보 공유방 이 설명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